자, 안녕하세요. 애들 기르시는 어머니들 많이 힘드시죠? 뭐 그런데 다 희망의, 응? 꽃이니까. 그런데 애들에 대해서 성격이라든가 그런 성정이라든가 이런 걸 알면 더 쉬울 것 같고, 또 애들이 되면 사회에 나가서 잘 먹고 잘 살게 그 적성을 알면 굉장히 좋을 거 아닙니까? 그것에 대해서 제가 꿀팁을 드릴게. 한번 경청해 보세요. 자, 우선 음, 이천십오 년 양띠 일곱 살이죠. 일곱 살. 요때 태어난 애들에 관해서 얘기를 드릴게. 자, 어, 요 이천십오 년 양띠가 여름에 태어난 애기는 어떤가? 요 여름에 태어난 애기는 굉장히 다재다능하네요. 다재다능해. 응? 다재다능하고 굉장히 지식을 추구하는 그러한 성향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자기 그 자랑, 자기 그 이제 뭐 자기를 좀 알리는 얘기, 요런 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는 애야. 아주 굉장히 명랑쾌활해. 그러면서도 굉장히 또 정이 많아서 다정다감하네요. 그런데 단 한 가지 조금 이 화려함을 좋아해. 그리고 여기저기 이제 다니려는 그 우리가 어른 말로 역마끼가 좀 있다. 그러면서 약간 이제 좀 뭐랄까 변덕? 뭐 애들이니까 그럴 수 있겠지. 요런 것이 좀 있다. 요런 이제 성격이야. 그런데 얘가 이 다음에 어느 계통으로 나가면 좋을까? 요거는 어, 교육자, 어? 또 그 이벤트 업계나 외식업체 요런 데에 종사했으면 좋겠고, 특히 변호사를 한다면 아주 잘할 것 같아. 어? 물론 이제 뭐 그 이 정도면은 뭐냐, 피디나 가수도 아주 뭐 간다면 굉장히 잘할 것 같으네요. 어. 자, 그리고 이천십오 년생 양띠가 겨울생이라면 또 어떨까? 겨울생. 이 겨울생이라면은 보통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에서 그 여름생은 보통 이제 한창 뜨거울 때 하지, 응? 뭐 또 겨울생이라면 동지, 한창 추울 때 이때를 얘기하는 겁니다. 겨울생 굉장히 그 새로운 아이디어를 어? 갖고 굉장히 영특한 두뇌를 가졌네. 아주 연구나 탐구력이 굉장히 훌륭합니다. 그리고 굉장히 자세하고 아주 신중해. 즉 이러한 성질이 우리가 보통 타산적이라 그러죠. 어, 타산적. 아주 굉장히 이해에 밝다 이거지. 이제 다음은 이제 흠이라면 흠일까, 아니면은 뭐 장점도 되지. 남을 돕고 베푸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. 이 정이 많아서 뭐 그렇겠지. 그런데 한편으로는 내 마음에 안 들고 내가 아니라 싶으면 아주 냉정하게 딱 그냥 칼로 치듯이 자르는 냉정함도 또 가지고 있네요. 음. 자, 이런 친구는 이제 어느 계통으로 나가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? 이게 가장 또 큰 적이 아니야. 보면은, 음, 여행업계, 또 운송업계. 이게 보통 여행업계와 운송업계도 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또 결혼 상담소. 이게 참 그러네. 결혼 상담소면 굉장히, 아, 잘할 것 같고, 또 조금 더 나가면 조금 더 이건 돈이 있을 때 얘기했지, 엔터테인먼트, 어? 그런 계통의 종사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 그 우리가 이제 여행 다니면서 하는 그 작가들 있지, 그런 것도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그런 친구네. 자, 어머니, 요 애들의 이제 성격하고 앞으로 나갈 길목을 그 부모가 맹길어 주는 거예요. 특히 어머니가 맹길어 주는 겁니다. 요렇게 이천십오 년 양띠 애를 아직은 이제 어리지만은 지금부터 한번 생각을 해 두세요. 네, 하여튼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음.